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와! 책임 없는 쾌락 가자! 자, 들어가자! 일 단계. 어, 아, 오케이. 한번 쳐내! 제가, 제가, 제가 이런 거 약간 좀 살짝 뒤로 물러났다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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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어, 왔어! 왔냐! 몇 개인가요? 아니, 씨. <laughs> 가자!
아, 호박이.
아, 아, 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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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laughs> 어. 아. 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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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왔어!
어! 야, 너 오는 거지? 야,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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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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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야, 왔다며. <laughs> 야, 왔다며. <laughs> 아, 씨. 어!
왔어, 왔어, 진짜 왔어!
어! 어, 왔어!
진짜 왔어, 고라님!
온 거 맞지?
진짜 이번에!
왔지? 어.
어, 씨발.
아, 스바. 어? 어?
아, 왔어! 진짜 왔어!
아! <laughs> 아, 나 마음이 너무 아파, 지금. 아, <laughs> 정신 못 차리겠다. 아,
너무 간절해서 그래, 고라님. 간절하면 안 돼.
아, 내가 너무 간절했나? 아, 씨, 주제도 모르고 그냥.
아, 고라님, 내가 사진 한 개 올려줄게. 거기다가 모니터에 손 한번 비비고 올라가. 어.
기다려봐. 모, 모니터에 손 한번 비비고. 아, 비나이다. 그대들의 기운을 받아들여. 음, 좋아. 아, 좋아요. 나쁘지 않네. 괜찮아. 응? 가자! <laughs> 어? 오셨습니까? 그대여. 아니, 난 항상 도면만 잘 떠. 짜증나게. 재물, 오케이, 재물. 재물. 하, 잠깐만, 이거 약간 좀 문제 있어. 이거 의미제 시작. <laughs> 오케이!
왔다, 왔어.
왔다 왔어! 왔다 왔어! 와!
어, 씨발, 크로마가 떴다고, 씨발?
씨! 아니, 좆됐다! 어떡하냐! 아, 잠깐만. 오! 왔다 왔다!
떴다, 떴어!
왔다! 왔다! 왔어! 어, 어.
보여주자! 너가 누군지 보여줘, 김고라!
보여줘! 아! 아, 나 심장이 너무 아파. 아, 나가자! 아! 와! 어그 얻었다. 야, 지디다, 지디. <laughs> 이야, 멋지다. 이야, 이거지, 이거지. <laughs> Let's go, let's go, let's go, go. Truck stop. 여기를 가려고 하는데 차를 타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군요.
아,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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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가질래? <laughs>
Nope. Nope.
아,
Nope.
아이, 비키봐. 아이, 너 때문에, 아이, 좀 비키봐, 좀. 허, 아니, 지가 때리고 있느라 내 춤을 추지도 못하게 해놓고 이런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헤이 호호호 헤이 따라따라따라따라 love me love me 지금이니. 오케이, let's go. 혹시 모르니까 차를 챙겨서 가는 게 제일 안전할 것 같거든요. 자기장 위치가 완전 반대인데? 여기만 빠르게 털고 빠르게 가야겠다. 총 하나가 영 마음에 안 드는데? 어?
오케이.
방금 바뀌었습니다. 마음에 드는 걸로. 패드까지 완벽. 내가 빨리 움직여야겠다. 가자. 화끈하게 갔다 옵시다잉. 바로 앞이다. 바로 앞이다. 캬! 이거지. 요, 지드래곤. 이야. 무대도 있어. 어? 사람 왔는데? 오, 세트장처럼 이렇게 꾸며놨구나. 이야. 어, 구명조끼. 오! 여기서 이제 Sweet home 따따따 따따따 따따라따 따따따 따따따 home sweet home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라라따 따따따 따따따 헤이 라라라라라 헤이 따라따라따라따라 love me love me. 어, 자기장 왔어. 어, 근데 아직 그걸 못 발견했는데? 미안하다, 친구야. 어머, 지나가는 길에 이런, 이런 좋은 아이가. 음, 좋다. 꼴깍. 오! 이야. 사실 빨리 가야 되는 게 맞지만. 빰.
예쁘게 꾸며놨다. 자기장 멀다. 놀 거 놀았다. 아까 그 오토바이 친구는 마치 턴테이블 한 것처, 할 것처럼 오더니 그냥 간 건가? 그럼 들어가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쿠페 있었으면 좋겠는데. 부가티로 바꿔가지고 타고 다니게. 음, 쿠페 안 나와주나. 누가 이렇게 총을 쏴? 어? 총 쏘지 마! 어, 여기 차가 너덜너덜한데요. 안전지대에 가까워지니까 바로 그냥 총소리가, 아이고, 멀어진다 이거. 산 타야겠는데? 아, 도시는 아닌데 앞만 봐도. 도시로 가면 안 되겠다. 도시 가면은 죽어용. 어? 에? 아니, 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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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보라고! 아, 나무 뒤에 숨어 있었구나. 아.